데스커와 레스포삭의 헬로키티 콜라보 언박싱 영상입니다. 위켄더백과 파우치를 함께 살펴봅니다. 운동이나 여행에 유용한 가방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헬로키티와 함께하는 즐거운 여행, 레스포삭 디럭스 라지 위켄더 트래블 토트 크로스백 가방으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에 앙증맞은 키티 디자인이 더해져 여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46,050원의 특별한 헬로키티 가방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헬로키티 스트랩 파우치로 귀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필통, 화장품 파우치로 활용 가능해요. 25,500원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산리오 헬로키티 디자인의 넉넉한 수납력 숄더백 18,900원에 만나보세요. 여행이나 외출 시 짐 걱정 없이 헬로키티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숄더백과 파우치 세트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26,760원으로 귀여움을 소장할 기회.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헬스, 운동 갈 때 귀여움과 실용성을 놓치지 마세요. 헬로키티 피트니스 가방이 49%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가볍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운동에